성공한 금속회사 남성철강의 사장 도진혁. 하지만 사실 이곳은 살인청부업 회사다. 그 이유는 영화 속 남자를 동경해 해병대에 지원한 도진혁은 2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준다는 말에 설레는 꿈을 안고 강원도로 향한다. 하지만 도착 직후 갑작스러운 욕설, 폭력과 함께 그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지옥 같은 시간, 죽고 싶을 정도의 훈련뿐이었다. 3년의 시간 동안 사살되는 동료도 있었고 지뢰를 밟아 공중분해된 동료도 있었다. 3분의 1만 남은 시신을 챙기던 나는 무슨 생각이었을까? 모든 일이 끝나고 내가 받은 것은 2천만 원이 아닌 고작 200만 원, 그리고 제대가 아닌 취업이었다. 날 면접하러 찾아온 건 우리나라 최고 권력의 오른팔, 대통령 경호실장 우상철. 이건 기회다. 평범한 대답으론 좋은 인상을 줄 수 없다. 같이 온 부하를 때려 눕히니 경호실장은 호쾌하게 웃으며 내게 물었다. 자네, 각하를 어떻게 생각하나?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손가락을 물어뜯어 나의 타오르는 붉은 충을 보였다. 그렇게 나는 역사에 기록되지 않을 소모품, 사회의 악중악을 증발시키는 무적자가 되었다. 첫 계약 목표는 황대석 과장, 현정권 실세, 정보부 박부장의 최측근이다. 매주 수요일 오후에는 분소 업무를 보러 방문. 장소는 도심 한복판, 주어진 시간은 단 10초. 자동차에 껌을 붙여 목표의 주의를 분산시키고 뒤에서 곧바로. 그렇게 첫 번째 계약을 완벽하게 끝낸 우리는 곧바로 두 번째 계약에 투입되었다. 목표는 기자 윤정근 43세, 가족관계 아내 서희숙 41세, 자녀 없음, 대학생들과 해외 언론 및 출판사를 통해 불온 사상을 퍼뜨리고 있는 인물로 내일 14시 라이언 벤치. 우리가 가진 단서는 이뿐이다. 목표물은 기자, 언론 그 자체. 흔적이 남으면 여론이 들끓어 꼬리 자르기를 당할 것은 뻔한 일이다. 이번 계약의 핵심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사는 유일한 길이다. 무슨 일인지 몰라도 사자동상 주위에 사복들이 쫙 깔렸더라고요. 조심하세요, 윤 기자님. 라이언 벤치는 사자배 축구대회의 벤치. 그 정보를 알고 있는 한 대학생. 윤 기자는 의심 없이 나를 믿었다. 그렇게 아무도 없는 서클룸으로 유인하여 기자를 제압했고 14시 정각 계약을 완료하였다. 하지만 아무리 고문하여도 윤 기자는 가진 정보를 우리에게 넘기지 않았다. 나는 그의 구속을 풀었고 담배를 건네며 말했다. 담배 다 태우시면 다시 묶을게요. 다시 라는 말에 그의 마음이 꺾였고 그제야 담배 속 숨겨뒀던 물건을 꺼냈다. 그때 우리가 방심한 틈을 타 윤 기자는 도망가고 마는데 나는 그의 뒷모습에 총을 겨눴지만 쏠 수 없었고 차로 그를 추적하여 처리하였다. 그렇게 두 번째 계약도 완료하고 처음으로 받은 휴가. 사람을 죽였다는 마음에 어머니를 뵐 면목이 없었고 행패 부리는 취객을 제압해도 아무리 술을 마셔도 마음속 갈증은 가실 줄을 몰랐다.
길을 잘못 들은 듯한 마음에 후임 안동원이의 무덤을 찾아갔다. 동원이는 늘 뒤처져 있었고 잘하는 게 하나 없었다. 밥이 넘어가냐는 갈굼에 웃으면서 잘 먹어야 잘 버틴다고 대답한 녀석. 자기 누나 진짜 예쁘다고 자신한테 잘 보이라던 녀석. 내가 매형 후보 1순위라고 밖에 나가면 술 한잔 사달라는 녀석. 지옥 같던 군 생활을 잠시나마 잊게 해줬던 녀석. 하지만 북으로의 잠입작전 중 뒤를 밟혀버렸고 수상 경로를 쓸 수 없는 우리는 지뢰밭을 뚫고 육로를 통해 복귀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 길에서 마지막으로 경호원이 되고 싶다고, 죽고 싶지 않다고 동원이는 지뢰를 밟아 산산조각이 났다. 나는 3분의 1밖에 남지 않은 시신을 수습하여 가방에 들고 돌아왔다. 대체 무슨 생각이었던 걸까? 그때 들었던 마지막 말 때문이었던 걸. 제대 이후 걷고 있는 이 길이 동원이가 바랬던, 그렇게 회상에 잠겨있던 내 앞에 갑자기 나타난 한 여인. 그 여인의 정체는? 이런 무적자 도진혁은 어떻게 남성철강의 사장이 될 수 있었던 걸까? 그리고 갑작스럽게 걸려온 회사를 해체하라는 지령. 그날 이후 남성철강은 정보부 소속이 아닌 반조회라는 의문의 집단의 부름으로 움직이게 된다. 그렇게 도진혁과 남성철강은 죽어 마땅한 자들을 심판하는 음지의 자경단이 되어간다. 하지만 그들은 알고 있었다. 정작 자신들이야말로 죽어 마땅한 자라는 것을. 지금까지 웹툰 파운더였습니다.